투버사랑, 지하 주차장 입구가 너무 멋져요. 여기 있는 사람은 바로 역마살 부부의 투버사랑. 오늘 우리 역마살 부부가 살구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곳은 어디인가요?
송파구에 위치한 프랑스 감성의 소피텔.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는 오늘 호텔을 입실하기 전에 소피텔의 곳곳을 다녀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튜버준. 소피텔의 체크인은 이곳 6층에서 기다려야 해요.
소피텔의 5층 비즈니스 센터는 프랑스 톤의 감성이라고 해요. 비즈니스 센터는 소피텔을 이용하는 투숙객들에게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런데 비즈니스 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일요일인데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비즈니스 센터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4인까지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튜버준, 저곳을 보세요.
어디요? 이 귀염스러운 곳은 어디인가요?
어린 친구들이 이용할 수 있는 키즈 라운지라고 해요. 키즈 라운지는 29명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도 키즈랜드로 들어가 어떤 친구들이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리고 있는지 볼까요?
키즈랜드 view도 석촌호수 view네요. 귀여운 인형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에게 키즈랜드에서 함께 놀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키즈랜드의 볼풀장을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키즈랜드는 8세 이하의 어린 친구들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는 바깥에서 구경만 하자고요. 여기 어린 친구들을 위한 스카이워크가 있어요. 어린 친구들도 투명 유리 위를 걸어가면 정말 하늘을 걷는 느낌이겠군요.
키즈라운지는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만 운영된다고 해요.
투버사랑, 소피텔의 피트니스 센터가 보이고 있어요. 객실키를 가져다 대야만 문이 열린다고 해요.
피트니스 센터도 석촌 호수뷰네요.
피트니스 센터에는 정말 많은 운동기구들이 있네요. 이 많은 운동기구 중 투버사랑은 어떤 운동기구를 이용할 건가요?
운동기구를 이용할 때는 운동복을 입고 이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도 빨리 체크인을 하러 가자고요.
튜버준, 우리 살구님들에게 1층 로비를 소개시켜 드리지 못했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1층 로비로 내려가 소피텔의 출입구를 가보자고요. 소피텔 입구는 정말 프랑스풍의 감성이네요.
여기는 꽃들도 모두 생화여서 향기가 가득해요. 봄봄.
소피텔의 각 층들은 가는 곳마다 프랑스풍을 느낄 수 있어 잠시 프랑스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투버사랑은 어떤가요? 한번 얘기해주세요.
이 멋진 곳을 열심히 구경했으니 이제는 나가자고요.
소피텔은 출입문을 다닐 때마다 직원분이 문을 자꾸 열어주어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란 걸 알아보는 것 같아요.
튜버준, 이제는 체크인을 하러 갈까요?
아, 드디어 체크인 시간이 되었군요. 아, 여기 있는 사람은 역마살 부부의 튜버준.
난 튜버사랑.
튜버사랑 엘리베이터가 도착했어요. 라운지 이용 상품은 32층 라운지에서 체크인을 한다고 해요.
아하, 32층 클럽 라운지 밀레짐에서 체크인을 해주는군요. 우리 역마살 부부의 객실을 배정받았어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고충비를 당근 배정해 주었나요?
맞아요, 튜버준.
우리 역마살 부부의 객실은 몇 층인가요?
29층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의 객실을 들어가자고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호수뷰를 배정받았어요.
우와, 튜버준 lake view를 배정받았어요.
어허, 투버사랑 인기 유튜버의 품위를 지켜주세요.
왜 그런가요?
아, 엄마 아빠의 로맨스 욕조가 너무 멋져요.
비데가 있는 화장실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샤워실도 독립된 공간이라 너무 좋네요. But 이게 뭔가요? 샴푸, 컨디션, 바디워시가 공용이에요.
로맨트 욕조 이용 시에는 솔트를 넣어주세요. 튜버준, 이제는 아름다운 소피텔의 화장대를 보여주세요.
소피텔의 화장대는 프랑스풍이라 그런지 정말 멋지네요. 이곳에 물병이 두 병 있어요. 바디워시와 비누는 다행다행이에요. 칫솔, 치약, 면도기, 빗, 바늘과 실까지 있는 훌륭한 어메니티예요. 투버사랑 여기 반려팬이 보이고 있어요. 모자가 달린 가운과 우산까지 보여요.
우와, 정말 오랜만에 보는 반려화네요.
납작궁이 아닌 푹신 반려화는 튜버준의 행복.
헤어 드라이기는 어떤 드라이기인지 궁금해요.
But 이건 바로 머신커피 옆에 또 물병이 있네요.
냉장고의 음료는 모두 유료라고 합니다.
아, 이건 병이 너무나 귀여운 소피텔의 프랑스 맥주. 안녕. 소피텔의 고급진 커피잔이 보이고 있어요. 머신커피는 4개를 주네요. 엄마 아빠의 로맨스 부드럽부드럽이 보여요.
잔이 너무 멋져서 반려잔으로 삼고 싶어요.
튜버사랑 휴식을 취할 때가 아니에요.
그럼 어떡할 때인가요?
튜버준의 배꼽시계가 울리고 있어요.
그런데 구름이 가득해서 석촌 호수가 꾸리하게 보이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구름 친구들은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가 아닌지 알고 있나 봐요. 이 일을 어떡하죠?
어허, 튜버사랑 인기 유튜버의 품위를 지켜주세요.
클럽 밀레짐에서 애프터눈 티 쿠폰을 주었어요.
그럼 32층으로 올라가 애프터눈 티를 즐기자고요.
32층 밀레짐 라운지에 도착했네요. 저 멀리 한강도 구름 친구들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이 일을 어떡하죠?
밀레짐 라운지에 항상 함께하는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생과일 주스는 정말 생생하고 맛있어요.
그런데 밀레짐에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러게요, 튜버준.
튜버사랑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철 가방같이 생긴 곳에 애프터눈 티를 제공해 주었어요.
그런데 미니빵과 마카롱, 초코 케이크는 왜 한 개인 거죠?
튜버준의 뱃속에서 잠시 놀고 있으니까요. 아, 튜버사랑 벌써 애프터눈 티를 다 먹은 건가요?
애프터눈 티는 간단 다과이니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시그니엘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어디요? 저 구름 친구들만 빨리 사라지면 좋겠어요. 그런데 튜버사랑 어디에 누워있나요?
소피텔 수영장의 hot place 연인용 썬베드예요.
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SNS 인증샷을 남겼는데 오늘 날이 흐려서 화면으로는 좀 꾸리하네요. 튜버사랑 이제는 해피아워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마스크 포켓까지 주었네요.
그럼 저녁 해피아워는 어떤 음식들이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튜버사랑 음식들이 모두 프랑스풍의 음식들이에요. 한 접시 두 접시 음식들을 따로 담아서 주방장님이 힘들었겠어요? 음식들이 대부분 빵 친구들과 함께 있네요. 얼큰한 국물이나 소 불고기 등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소피텔은 고급진 프랑스풍의 음식들이니까요.
유럽풍의 치즈 selection까지 무언가 고급스럽기는 한데 벌써부터 소화가 되지 않는 느낌이네요.
그럴 땐 이 잔에 엄마 아빠의 로맨스 타임 친구들과 함께 해피 아워 타임을 즐겨주면 돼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소피텔에서 직접 칵테일을 만들어주네요.
웰컴 드링크로 칵테일을 만들어 우리 자리에 가져다 주었어요.
아직도 구름 친구들이 가득하네요. 언제 이 구름은 걷혀질까요? 튜버사랑 소피텔의 해피아워 시간은 프랑스풍의 요리라 튜버준은 세 접시를 즐겨야겠어요. 튜버사랑은 몇 접시를 즐길 건가요?
난 두 접시.
그럼 석촌호수의 야경을 감상하며 즐겁게 해피아워를 즐겨요. 우후.
투버사랑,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인기 유튜버라 참치로 만든 코스 요리를 가져다 주었네요.
아, 인기 유튜버에게 제공되는 요리군요. 튜버준 소피텔에서 우리 역마살 부부에게 토마토 퐁듀 요리를 두 번째 코스 요리로 가져다 주었어요.
소피텔에서 세 번째 코스 요리 소고기 찹스테이크를 우리 역마살 부부에게 가져왔어요. 이를 어떡하죠? 투버사랑이 소피텔 사장님에게 전화하세요.
왜 그런가요?
도저히 더는 못 먹겠으니 코스 요리 찹스테이크는 우리 역마살 부부의 객실로 배달해달라고요.
어허, 튜버준 우리 살구님들이 다 듣고 있어요.
투버사랑, 이곳은 어디인가요?
역마살 부부의 룸이에요.
아, 드디어 엄마 아빠의 로맨스 타임이 다가오고 있군요.
그럼 튜버사랑과 함께 출발!
그럼 튜버준도 출발. 그런데 이 밤중에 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소피텔의 투숙객은 하루에 한 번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아, 그럼 오늘 밤이 가기 전에 수영장을 이용한 후 내일 날이 밝으면 또 이용할 수 있다는 거군요.
소피텔의 수영장은 맑은 날에는 정말 멋진 인증샷을 찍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게요. 맑은 날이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튜버준은 수영이나 즐겨야겠어요. 투버사랑, 소피텔 수영장의 핫플 노천탕은 어디인가요?
노천탕은 수영장 바로 옆에 있으니 이용하실 살구님들은 야외 노천탕도 놓치지 마세요.
아, 그렇군요.
튜버준 많은 SNS에 나왔던 수영장의 코너뷰가 비어있어요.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가 코너 뷰패드를 이용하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튜버준.
투버사랑, 아침이 밝았어요.
그럼 조식이 맛있기로 소문난 소피텔 4층 페메종을 내려가 볼까요?
어제 저녁 코스 요리까지 모두 다 먹어서 아직까지 소화가 되지 않아요. 이 일을 어떡하죠? 투버사랑, 조식 뷔페 페메종은 어제 저녁처럼 프랑스식 요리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정말 음식의 가짓수가 너무 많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러게요, 튜버준.
이 많은 음식을 모두 다 촬영하는 것도 정말 힘이 들 정도예요. 아침부터 즉석에서 요리해주는 삼겹살은 우리 역마살 부부가 처음 보는 조식 뷔페 요리였어요.
즉석 요리 쌀국수에 두툼한 새우살은 처음이었어요.
튜버주는 배가 불러도 도저히 오늘 음식을 그냥 넘어갈 수 없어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이용했던 호텔 중 가장 많은 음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떡할 건가요?
투버사랑, 튜버주는 오늘 5접시는 무조건 먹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난 4접시.
소피텔 조식 뷔페 페메종은 음식을 주문까지 할 수 있다고 해요.
어떤 음식들인가요?
잠시 후 우리 역마살 부부의 좌석으로 가져다주는 에그 베네딕트, 라따루이, 달걀 요리, 크루아상, 프렌치 토스트, 전복 해초 달걀찜까지요.
지금 보이는 이 음식들은 모두 주문을 하면 우리 역마살 부부에게 가져다 준다는 거군요.
그럼 튜버사랑은 무엇을 주문할 건가요?
에그 베네딕트. 지금까지 역마살 부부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마살 부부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튜버준 몇 접시를 먹는 건가요?
튜버사랑 역마살 부부 130회 영상이 보이지 않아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럼 잠시 휴식.